교토의 명소 TOP10 전통과 아름다움의 향연. 교토는 일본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매력적인 도시로 전통과 아름다움이 넘치는 명소가 곳곳에 있다. 고도고도다운 풍경과 체험을 즐길 수 있는 10곳을 소개합니다. 1. 금각사 가쿠엔지 황금빛으로 빛나는 아름다움의 사원. 금각사, 일명 로쿠온지로유엔스는 일본의 역사와 아름다움이 어우러진 신비로운 장소이다. 무로마치 시대의 정취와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이 절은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금박으로 덮인 3층 탑은 아름다운 매사냥 풍경을 그린 매사냥도 병풍에서 영감을 받아 지어졌다. 그 화려한 모습은 푸른 하늘과 연못의 수면에 반사되어 계절마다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 특히 단풍철에는 금각과 단풍의 아름다운 대비가 방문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경내에는 아름다운 정원도 펼쳐져 있어 석조 정원과 산책로를 걸으며 일본의 정취를 느낄 수 있다. 연못에 떠있는 작은 섬과 운치 있는 다실도 방문객들에게 독특한 일본의 세계를 느끼게 해준다. 킨카쿠지는 일본의 아름다움과 역사, 그리고 정신이 교차하는 곳이다. 그 금빛으로 빛나는 아름다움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방문 시에는 사원의 역사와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서 아름다움과 영혼의 대화를 즐겨보자. 2. 기요미즈데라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절경과 신비의 성지. 기요미즈데라는 교토에서도 유명한 사찰 중 하나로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절경과 신비로운 분위기가 매력적이다. 그 아름다운 건축물과 주변 풍경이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기요미즈데라에는 높이 13m의 거대한 목조 기요미즈 무대가 특징이다. 이 무대에서는 아름다운 정원과 교토 시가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며 특히 단풍철에는 절경을 감상할 수 있다. 밤이 되면 조명이 켜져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절 안에는 샘물을 흘려보내는 청수의 무대, 연애운을 점치는 돌 등이 있어 참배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또한 아름다운 3층 탑과 본당도 볼거리 중 하나다. 기요미즈데라 주변에는 기념품이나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가게도 많아 관광객들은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즐길 수 있다. 또한 기요미즈데라 주변에는 역사적인 건물과 자갈길이 펼쳐져 있어 산책하면서 교토의 정취를 느낄 수 있다. 기요미즈데라는 아름다운 풍경과 신비로운 분위기가 교차하는 곳이다. 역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풍경을 즐기며 조용히 참배할 수 있는 성지이다. 방문 시에는 사찰의 역사와 그 배경이 되는 사상을 접하고 마음속에 여운을 남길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자. 3. 후시미이나리타이샤 붉은 천개의 도리이의 신비와 독특한 분위기. 후시미이나리타이샤는 붉은 천개의 도리이가 특징인 신비롭고 매력적인 신사다. 장사 번창과 수호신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본의 전통과 신앙이 살아 숨쉬는 장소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경내에 늘어선 천개의 도리이는 붉은색이 아름다워 강렬한 풍경을 연출하고 있다. 이 도리이는 신앙의 대상인 이나리 신에게 감사와 소원을 담아 세운 것으로 그 수는 약 1만 개에 달한다. 터널처럼 이어진 도리이를 통과하면서 신비로운 분위기를 즐길 수 있다. 후시미이나리 타이샤는 아름다운 자연환경에 둘러싸여 있으며 산길을 오르면 고요한 숲속을 걷는 체험도 할 수 있다. 또한 참배길에는 많은 상점과 노점들이 즐비해 현지의 맛을 즐길 수 있다. 이곳에서는 장사 번창과 액막이 기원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참배객들은 자신의 소원을 신에게 맡기는 장소로 찾아온다. 또한 후시미이나리 타이샤에는 많은 고마이와 여우 동상도 있어 그 독특한 분위기가 방문객들을 매료시킨다. 후시미이나리 타이샤는 일본의 신앙과 풍경이 교차하는 곳이며 그 신비로운 분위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방문 시에는 자연 속을 조용히 걸으며 독특한 분위기를 만끽해보자. 1000개의 도리이가 이어지는 후시미이나리 타이샤는 장사 번창과 수호신으로 알려져 있다. 붉은 도리의 터널을 통과하는 신비로운 분위기가 매력적이다. 4. 아라시야마 아름다운 풍경과 역사의 숨결. 아라시야마는 아름다운 풍경과 역사적 명소가 어우러진 지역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교토의 명소다. 도게츠쿄, 대나무 숲길 등 그 풍경은 한 폭의 그림과 같다. 아라시야마의 상징인 도게츠쿄는 벚꽃이 피는 계절과 단풍철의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한다. 건너는 사람들의 모습과 함께 아라시야마의 아름다움이 비춰져 일본다운 정취를 즐길 수 있다. 대나무 숲의 소로는 아름다운 녹색으로 둘러싸인 길로 바람이 불 때마다 대나무가 흔들린다. 이 길을 걷다 보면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 것이다. 특히 아침이나 저녁에는 고즈넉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다. 아라시야마에는 텐류지 티엔온스와 아라시야마 온천 등 역사적인 명소도 있다. 텐류지 절은 아름다운 정원과 국보급 건축물이 매력적이며 역사적인 정취를 느낄 수 있다. 한편 아라시야마 온천은 온천에 몸을 담그고 자연을 즐길 수 있는 힐링 명소다. 아라시야마는 풍경과 역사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곳으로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다. 걷는 동안 자연을 만끽하고 역사의 발자취를 느끼며 교토의 매력을 한껏 느껴보자. 아라시야마는 도게츠쿄와 대나무 숲길로 유명한 지역이다. 자연과 역사적 명소가 어우러진 풍경을 즐길 수 있으며 특히 봄과 가을에는 많은 관광객이 찾아온다. 5. 니조성 역사의 무대와 아름다운 정원. 니조성은 일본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중요한 건축물이며 아름다운 정원과 건물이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화려한 내부와 섬세한 정원은 일본의 미적 감각과 역사의 존엄성이 공명하는 곳이다. 외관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니조성은 화려한 장식과 건축 양식이 특징이다. 내부에는 화려한 벽화가 있고 역사적인 사건과 풍경이 그려져 있다. 역사의 무대가 눈앞에 펼쳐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니조성의 정원은 일본식 정원의 아름다운 요소를 도입해 산책하는 사람들을 조용히 감싸고 있다. 아름다운 연못과 운치 있는 나무, 섬세하게 배치된 돌 등 하나하나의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다. 특히 봄에는 벚꽃이 만개해 아름다운 꽃놀이를 즐길 수 있다. 성 안에는 니노마루 정원도 있어 이곳에서도 아름다운 정원을 즐길 수 있다. 정원 안에는 고요한 연못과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있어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진다. 역사와 아름다움이 교차하는 니조성은 일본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장소이다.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부터 아름다움을 감상하고 싶은 사람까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장소이다. 방문 시에는 건물의 역사와 정원의 아름다움을 천천히 음미해보자. 화려한 구조와 아름다운 정원을 가진 니조성은 일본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건축물이다. 성 안에는 화려한 벽화를 볼 수 있는 것도 특징이다. 6. 야사카 신사 기온산 기온 축제의 무대와 신비로운 분위기. 야사카 신사, 일명 기온사는 교토를 대표하는 신사로 특히 유명한 기온마츠리의 무대로 알려져 있다. 역사와 신비가 교차하는 이 신사는 많은 참배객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야사카 신사는 교토 시내에서도 손꼽히는 규모를 자랑하는 신사로 도리이를 지나면 신비로운 분위기에 휩싸인다. 본전 주변에는 참배객들이 신에게 소원을 빌기 위해 부적과 부적이 늘어선 풍경이 펼쳐져 있다. 기온마츠리는 야사카 신사를 중심으로 열리는 교토를 대표하는 축제로 매년 7월에 개최된다. 축제 기간에는 신사 주변이 활기를 띠고 노점상과 행렬이 방문객들을 즐겁게 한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꽃가마, 야마오코 등 화려한 장식으로 꾸며진 행렬로 많은 관광객이 찾아온다. 야사카 신사의 경내에는 자갈로 된 참배길과 무라쿠덴도 있어 일본의 전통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경내를 걷다 보면 신비로운 분위기와 역사의 숨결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야사카 신사는 신비로운 분위기와 전통이 공명하는 곳이며 기온 마츠리를 비롯한 다양한 행사가 방문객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한다. 신사의 역사와 축제의 문화를 접하며 교토의 매력을 마음껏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기온 마츠리로 유명한 야사카 신사는 교토의 전통적인 신사이다. 여름 축제의 흥겨운 분위기와 아름다운 신사 건물이 방문객들을 매료시킨다. 7. 교토 고쇼 역사와 품격이 있는 황궁. 교토 고쇼는 일본의 역사와 격조가 살아 숨쉬는 특별한 장소로 과거 교토 고무로동 고쇼의 터에 위치해 있다. 일본 궁정 문화와 황실의 발자취를 느낄 수 있는 이곳은 많은 방문객들에게 매력을 선사한다. 교토 고쇼의 외관은 격조 높은 문과 담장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건축물이 인상적이다. 부지 내에는 고쇼의 건물과 정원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으며 그 아름다운 풍경과 역사적 가치가 공명하고 있다. 일반인에게 공개되는 날에는 참배객들은 고쇼의 내부를 방문할 수 있다. 역사적인 건물과 아름다운 정원을 둘러보며 황실의 역사와 일본 문화를 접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가을에는 특히 아름다운 단풍을 즐길 수 있는 것도 매력 중 하나다. 고쇼 주변에는 교토 교엔징 떠유안이라는 광활한 정원도 있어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자연을 즐길 수 있다. 산책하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면 일본의 자연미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교토 고쇼는 역사적인 건축물과 아름다운 정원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곳으로 황실의 격식과 일본 문화가 살아 숨쉬는 특별한 장소이다. 이곳을 방문하면 역사에 얽힌 이야기와 일본의 격식을 떠올리며 아름다운 풍경과 역사적 가치를 느껴볼 수 있을 것이다. 일본 황실과 관련된 장소인 교토 고쇼는 격조 높은 건축물이 즐비한 지역이다. 일반 공개일에 방문해 황실과 관련된 역사를 느껴보자. 8. 헤이안 신궁 평화와 신비의 성역. 헤이안 신궁은 헤이안 시대의 번영과 평화를 상징하는 신사로 아름다운 건축물과 넓은 부지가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교토에서 가장 격조 높은 신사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역사와 신비가 살아 숨쉬는 곳이다. 신사의 외관은 중후함과 격식을 느낄 수 있으며 일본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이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다. 경내에 들어서면 고즈넉한 분위기와 신비로운 분위기에 둘러싸여 방문객들에게 편안함과 평화를 선사한다. 경내에 펼쳐진 광활한 정원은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 특히 봄의 벚꽃과 가을의 단풍철에는 아름다운 자연이 신사를 더욱 돋보이게 한다. 또한 산책로를 걸으며 자연과 어우러진 정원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헤이안 신궁은 많은 참배객이 찾는 곳으로 일본의 궁정 문화와 역사를 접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다. 경내에서는 활기찬 축제와 행사도 열리며 지역 주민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다. 역사와 신비가 교차하는 헤이안 신궁은 교토에서도 특별한 존재로 방문객들에게 평화와 아름다움의 세계를 선사한다. 이곳을 방문하면 신사의 역사와 신비로운 분위기에 마음을 기울이면서 평화와 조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헤이안 신궁은 헤이안 시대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신사다. 특히 새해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새해 첫 참배를 위해 방문하며 신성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9. 후지모리 신사 예술과 신비의 융합. 후지모리 신사는 예술과 신비가 융합된 신사로서 교토에서 독특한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다. 일본의 전통과 현대 예술이 어우러진 이곳은 방문객들에게 새로운 시각과 감동을 선사한다. 신사 경내에는 현대 건축가 쿠마 켄고의 예우가 디자인한 독특한 도리이가 있으며 그 아름다운 디자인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도리이를 지나면 고요한 분위기와 예술적 에너지가 느껴진다. 후지모리 신사는 현대 미술과 전통 신사가 융합된 독특한 장소로 신사 경내에는 예술 작품과 설치 미술이 전시되어 있다. 이를 통해 전통과 현대의 미의식이 교차하며 새로운 매력을 만들어내고 있다. 신사 주변에는 카페와 상점 등도 있어 예술과 문화를 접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 방문객들은 예술과 신비가 어우러진 매혹적인 세계를 즐길 수 있을 것이다. 후지모리 신사는 예술과 신비의 만남의 장소로 방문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현대 미술과 전통 신사의 융합을 즐기며 아름다움의 세계를 탐험해보자. 아름다운 보라색 등나무 꽃이 만발한 후지모리 신사는 봄의 풍물시로 알려져 있다. 등나무 터널을 통과하는 체험은 특별한 추억이 될 것이다. 10. 교토국립박물관 역사와 아름다움의 보물창고. 교토국립박물관은 일본의 역사와 미술품을 소개하는 중요한 문화시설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 귀중한 전시품과 아름다운 건물은 일본의 전통과 미의식을 깊이 느낄 수 있는 곳이다. 박물관 건물 자체도 아름다운 일본식 건축물로 전통적 양식이 현대적 시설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 박물관 내에는 많은 국보와 중요 문화재가 전시되어 있어 일본의 역사와 문화의 깊이를 엿볼 수 있다. 전시품은 고대부터 현대까지 다양한 시대를 아우르며 불교 미술, 일본화, 도자기 등 다양한 장르가 전시되어 있다. 방문객들은 귀중한 미술품과 공예품을 접하면서 일본의 아름다움의 깊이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또한 특별전이나 이벤트도 정기적으로 개최되어 다양한 주제의 전시를 즐길 수 있다. 전시뿐만 아니라 워크숍이나 강좌 등도 개최되어 일본의 문화와 공예에 대해 배우면서 즐길 수 있다. 교토국립박물관은 일본의 역사와 미술의 보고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교육적인 체험과 감동을 제공하고 있다. 방문 시에는 전시품의 역사와 그 배경에 얽힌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일본의 아름다운 문화를 즐겨보자.